5시 50분입니다. 시원합니다. 오늘은 운동을 어떤 방향으로 가야 될지 여전히 고민 중입니다. 주머니에는 카드까지 넣고 나왔는데 오늘 어디로 갈까요? <laughs> 아직도 결정을 못했습니다. 그동안 집에서 동백섬 센텀을 왕복하는 14.7km 페이스주 시간 체크를 오랫동안 안 했는데 오늘은 체크 한번 해보겠습니다. 옷을 나무에 걸어놓고 맨손으로 출발하겠습니다. 굉장히 달리기가 싫은데 동기부여가 떨어지는데 이럴 때일수록 강공으로 처음부터 옷을 벗고 강하게 달리도록 하겠습니다. 7분 25초. 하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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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이. 조금 전에 황금호랑이 부부를 만났습니다. 하이, 하이, 하이. 시합 때보다 더 열심히 달리고 있습니다.
동백섬에 왔습니다. 하이, 하이. 25분 4초. 아, 빨리 온 겁니다. 억수로 빨리 온 겁니다. 하이, 하이, 그늘, 하이, 하이, 그늘로 들어왔습니다. 아, 살만합니다. 이제 호흡이 좀 편안합니다. 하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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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이. 아, 바람하고 나서 시원합니다. 바람이 정면에서 불거든요. 아, 좋다. 오늘은 굉장히 달리기 싫었습니다. 천천히 달릴 생각으로 카드까지 갖고 왔는데, 야, 초반부터 밀어붙이니까 됩니다. 자, 가자. 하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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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이. 여기서 멈춰서 바다 수영하고 갈까 이러면 제가 약해진 겁니다. 끝까지 가야 됩니다. 집에까지. 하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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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이. 야, 바다 수영팀 한 40, 50명 있습니다. 하이. 자, 나갑니다. 16분 15초. 하이, 할 수 있다. 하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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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이.
12km 지나고 있습니다. 매번 12km 지날 때쯤 몸 상태가 가장 안정됩니다. 우측으로 가야 되는데 직진해서 1km 더 달리겠습니다. 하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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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 하이 하 하 하이 하 하 15분 34초. <laughs> 아유, 대단합니다. 아, 호랑이님보다 먼저 가네.
그만 태우세요. 너무 새까매요.
예. 아이, good morning 갑니다. 호랑이 마늘님 부딪히고요. 가자! 에! 가자! 화이팅! 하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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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이. 헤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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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, 하, 하이, 하이, 헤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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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헤이. 1km 남았습니다. 하, 하, 헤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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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300, 300, 200, 200, 100, 100, 100. 헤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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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6분 43초, 1시간 3분 9초. 잘했습니다. 굉장히 잘한 겁니다. 운동복은 나무에 걸려 있습니다. 잘했다. 오늘은 15.7km 달렸습니다. 1시간 3분이면요 정말 잘 뛴 겁니다. 기분 좋아요. 오늘은 달리기를 정말 하기 싫었습니다. 카드 챙겨갖고 천천히 달려서 올 때는 그냥 대중교통 이용해야지 이 생각을 했는데, 생각을 고쳐먹자. 초반부터 좀 빼갖고 그동안 해보지 않았던, 오래 해보지 않았던, 굉장히 오래 쉬었네요. 미포까지 페이스주를 한번 해봤습니다. 결과가 굉장히 만족스럽습니다. 우리 딸내미가 공무원 시험을 준비하는데, 요즘 공무원 시험 경쟁률이 뭐 몇십 대 1이고 막 그렇죠. 그 몇십 대 1에서 정말 상당수는 대가리 수치하러 간다. 온몸이 땀으로 흠뻑 젖었습니다. 경찰 공무원이나 소방 공무원을 준비하는 사람이 있습니다. 이 사람들이 달리기든 뭐 근력 운동이든 연습을 하는데 정말 남들한테 대놓고 자랑할 만큼, 과시할 만큼 그렇게 열심히 하고 있는 사람이 몇 명이나 되겠습니까? 제가 생각할 때는 목숨 걸고 달리기 연습하고 근력 운동 연습하고 이러면 다 합격한다. 뭐 3km니 5km니 10km니 그 나물에 그 밥 저것끼리 어쩌면 좋노, 이러면 되나, 무리하지 마라, 이러는 사람들이 대부분일 겁니다. <clears throat> 생각하기 나름입니다. 저도 오늘 운동 전에 정말 정말 몸이 다운돼서 운동을 하지 말까 이 생각하고 나왔는데, 그런데 에이, 처음부터 옷버스 던져놓고 제대로 한번 뛰어보자, 안 되겠나 이러면 다 됩니다. 자기의 생각을, 사람은 끼리끼리 놉니다. 자기의 수준을 너무 낮추지 마세요. 자기의 수준을 높이세요. 빡세게 하세요. 그러면 합격 안 할 수 없습니다. 정말 많은 사람들이 90% 이상이 어떻게 보면 대충 해요. 운동 힘들죠. 근력운동 힘들죠. 생활관리 힘들죠. 술을 안 먹는다든지 담배를 안 핀다든지 나쁜 음식 안 먹는다든지 이런 거 관리하기 힘듭니다. 그런 사람들이 경찰이 되고 소방 공무원이 돼서 우리 사회를 제대로 지킬 수 있겠습니까? 그것 때문에 시험이 있고 체력 테스트가 있는 거 아닙니까? 그런 사람들 걸러내라고.
공부하고 운동하고 생활관리 철저히 하고 이렇게 하면 다 합격합니다. 눈높이를 높이세요. 눈높이를 낮추지 마세요. 자기 수준을 낮추지 마십시오. 오늘 그것을 증명하기 위해서 저는 생각을 달리 했으니까, 만약에 축 처진 상태로 운동을 했으면 오늘 뭐 조깅을 했습니다 이렇게 했을 거예요. 그런데 저는 조깅하고 어울리는 남자가 아닙니다. 뭐든지 강하고 빡세게 해야 됩니다. 그 수험 준비하시는 분들 빡세게 하십시오. 지금 시간은 7시 20분입니다. 저 아들은 자고 있고 와이프도 자고 있습니다. 딸내미는 일났나? 딸내미는 일났네요. 딸내미 공부하고 있습니다. <laughs>
근데 지금
웨이 프로테인부터 먹겠습니다. 시원합니다. 맛있다.
뭐가 걸린 거야?
지금 운동 마치고 1시간 40분이 지나고 있습니다. 만약에 제가 운동 마치고 곧바로 보충제를 섭취 않았다면 제 몸은 굉장히 수축됐을 겁니다. 달리기 하면서 땀을 많이 흘려갖고 몸에서는 수분도 요구하겠지만 땀을 통해서 배출된 영양분들을 신속하게 넣어주지 않으면 이때 1시간 40분, 2시간 이렇게 시간이 지나면서 제 몸의 뼈, 근육, 세포들에서 영양분이 손실된 게 채워지지 않으면서 제 몸은 더욱더 수축되겠죠. 이제 1시간 40분이 지나고 난 다음에 이제 식사를 하겠습니다. 신속하게 흡수도 되겠지만 운동 후 곧바로 nutrition이나 음식물을 섭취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는 것 강조합니다. 자, 식사합시다. 에브리바디. 자, 식사하겠습니다.
오늘의 단백질은 돼지 앞다리살 김치볶음입니다. 언제 오늘 공부 많이 했는데 밥 맛있게 먹어. 예. 인사를 해야지.
비름.
방풍나물, 이 비름나물, 머위쌈을 먹겠습니다. 머위쌈은 맵싹한 게 맛있습니다. 오늘 반찬 중에서 머위잎 쌈이 제일 맛있습니다. 와이프가 쌈에 줄기를 하나 얹었어. 밥을 얹고 갈치젓. 자, 와이프.